그 액션 연기를 하면서 호흡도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상대방들의 연습을 보면서 어, 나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 했을 것 같거든요.
네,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고, 어, 그리고 규영이 같은 경우는 되게 성실했던 기억이 나고, 그리고 우진이 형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연기를 하는 것만 봤는데 사실 액션은 제가 많이 보진 못했거든요.
음.
연기를 하신 거에 비해서. 근데 이번에 액션을 하실 때 어, 연기라면 그냥 다 잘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액션도 그 몸을 쓰는 그 어떤 그 몸을 쓸 쓰는 방법이라는 게 있잖아요.
그렇죠.
그게 어, 우진이 형을 봤을 때 같이 그 해보면서 느껴지는 게 어, 몸을 이렇게 잘 쓰신다라는 게 느껴졌거든요. 그러니까 액션을 할 때도 뭐 팔을 쓴다, 팔과 다리만 쓴다가 아니라 허리를 같이 돌릴 줄 알고 이렇게 몸을 쓰시니까, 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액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허리를 같이 쓰게 되면 결국은 더 이게 몸이 더 화려해지게 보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어, 힘도 온전하게 그대로 실릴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여러모로 어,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, 허리를 굉장히 잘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진이 형님이 야, 연기도 잘하시지만 평상시에 코어 운동도 굉장히 잘하시지 않았을까.
<laughs> 이미 또 준비된 상태로 들어가셨다고 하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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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박규영 씨 액션 호흡 어땠나요? 서로 이렇게 함께 연기하면서.
저는 언제나 연습을 할 때도 촬영을 할 때도 아, 저만 잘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임했던 게 이렇게 뭔가 액션의 합을 외우거나 막 되게 굉장히 그래도 나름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이제 제가 뭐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갈 때 딱 눈을 돌리면 시완 선배님이 공중에서 돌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딱 뭔가 바람이 부는 것 같아서 딱 쳐다보면 우진 선배님 이렇게 아주 약하게 이렇게 스윙을 하셨는데 바람이 이렇게 딱 불고 <laughs> 그래서 예, 무조건 뭐 저만 열심히 연습하고 저만 네, 열심히 하면 되는 예, 그런 액션 장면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규영 씨도 아까 칼 돌리는 거, 단검 돌리는 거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. 조우진 씨는 어땠나요?
그 바람 소리는 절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. 아니, 농담이고요. 음, 열정이 넘친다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. 이 두 분의 전작들을 봤을 때. 네, 현장에서 액션할 때는 더 열정이 넘치더라고요. 조금 있다가 진짜 쓰러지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온 몸과 마음을 바쳐서 열정을 다 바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정말 큰 에너지 얻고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네, 열심히 액션하고 연기했던 것 같아요. 예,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마워요. 이 두 배우분들한테. 네.
맞아요. 특히 액션은 정말 서로의 호흡이 거의 다기 때문에.